치과 기공학과를 지망하는 학생들은 첫째, 우리 그 치과 기공사에 대해서 좀 많은 우리 정보를 좀 찾아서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 치과 기공은 이제 우리 그 의료 기술사로서 여러 가지 그 마음가짐도 중요하지만 먼저 이 조그마한 것들을 이렇게 만들 수 있고 손재주라고 할까요? 이런 것들도 굉장히 필요합니다. 그리고 어떻게 의자에 많이 앉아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좀 외형적인 것보다는 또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오랫동안 연구할 수 있는 그런 성품이면 더욱 좋을 수 있겠습니다.